어, 지금 이 문제에서 여기 있는 f도함수 이가 조금 생뚱맞을 수 있는데 f도함수 이는 결국에 우리가 계산하고 나면 어떤 숫자예요. 그래서 f도함수 이는 그냥 상수일 뿐이에요. 근데 이렇게 f도함수 이라고 써놓으면 우리가 괜히 이 문자식을 계산할 때 껄끄럽고 불편하잖아. 그래서 f도함수 이를 선생님이 그냥 k라고 할게요. 그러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더하기 삼, f도함수 이가 k, 나머지는 x가 되는 거고요. 여기서 도함수 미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케이, 이를 넣어볼까요? 그러면 십이 더하기 삼 케이. 근데 f도함수 이가 k였으니까 얘도 k인 거지? 그래서 얘도 k. 그래서 이 케이는 마이너스 십이, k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다 넣어. k가 마이너스 육인 걸 다시 쓰면 f도함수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열여덟, k가 마이너스 육 나왔죠? 근데 f도함수 삼을 구하래요. 그럼 이십칠 빼기 열여덟이니까 구가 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f도함수 이라고 써놓은 것 때문에 껄끄럽고 불편했을 텐데 그냥 숫자일 뿐이니까 숫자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더라.